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자, 가보세요. 시작. 폼나게 살 거야. 에이. 멋지게 살 거야. 네, 멋집니다. 자, 여기다 조금만 리듬 타볼게요. 지금 리듬은 똑같습니다. 리듬은, 이게 멜로디는 계름 자리고요. 리듬은 사 분, 사 분, 팔 분, 팔 분, 사 분, 팔 분, 팔 분, 이 분. 그 음표를 말합니다. 리듬은 지금 똑같고, 어, 여기다가 조금 살려볼게요. 리듬을 살려야 되니까 여기가 강입니다. 살. 여기도 멋, 여기 살. 거기를 포인트 넣어야죠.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보다 아까 샘들이 너무 훨씬 노래가 똑같은 노래는 달라집니다. 폼 크게, 나게는 작게, 살, 폼, 살 크게, 멋, 살 크게. 거기만 살려보세요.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시작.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자, 청팀이 숫자가 많습니다. 자, 갑니다. 청팀 시작. 폼나게 살 거야. 에이. 멋지게 살 거야. 자, 멋진 것 같아요. 자, 백팀 갑니다. 시작. 폼나게 살 거야. 샘내리, 에이. 멋지게 살 거야. 아직은 샘내림 잘 안 되죠? 예, 리듬을 지금 잘 맞추셨어요. 조금만 더 살리면, 포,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아예 여기를 죽인다고 생각하세요. 나게. 여기 야, 거야. 여기 점점 키우고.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시작. 폼나게 살 거야. 셋, 넷. 멋지게 살 거야. 그렇죠, 가요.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자, 비타는 세상. 자, 해보세요. 시작. 어차피 사는 세상 자, 보세요. 여기가 점 사분의 한 박자 반 쉬고 갑니다. 그럼 여기다 어를 시옷을 땡길게요. 그럼 어차피가 아니고 어차피 자동 음이 된소리가 되죠. 받침을 밑으로 당겨옵니다. 어차피 사는 세상. 시작. 어차피 사는 세상. 사를 키워볼게요. 사. 자, 보세요. 사를 처음부터 키우지 말고 사는 세상. 시작. 사는 세상. 연결. 어차피 사는 세상. 시작. 어차피 사는 세상. 그렇죠? 어차피 사는 세상. 하나, 둘, 셋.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자, 시작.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에이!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여기다가 조금 더 살려볼까요? 하자. 그 다음 어디에요? 살자. 살은 이미 받침이 있으니까 자동 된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 내 사랑. 내 사랑도 시옷을 땡기면 내 사랑이 아니고 자동 받침이면 음이 세지죠. 된소리 강이 됩니다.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시작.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그렇죠. 그렇게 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찍어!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자, 갑니다. 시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자, 여기다가 어, 여기가 이제 단기몸이기 때문에 여기가 강이 세지니까 니은을 가져와 볼까요? 나는 나는 말고 나는 나는 네가 내 자를, 이거는 어해이니까 상대방을 말하는 거니까 이거 헷갈릴 수 있습니다. 나, 내가 내라. 이게 니 자로 바꾸겠습니다. 음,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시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자, 라를 길게 해서 크레센도 해가지고 마무리. 다시 연결. 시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그렇죠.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자, 시작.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자, 폼자에다가 좀 음을 좀 집어넣어 볼까요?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시작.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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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시작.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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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자, 그에다가 여기 강입니다. 첫 박이고 음이 이거보다 길지요? 그러니까 여기 니은을 일로 오면 그 누가 말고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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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시작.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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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그렇죠. 가요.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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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자, 해보세요. 시작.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자, 크는 이게 어, 자동 큰 음이 세집니다. 고자는 키우고 고 이렇게 마무리 살, 할 이거 이렇게 죽여줘 소리를. 그, 자, 시작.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한 번 더 시작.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갑니다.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치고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헤이는 굳이 어, 안 하셔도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면 하셔도 돼요. 헤이는 자, 그것까지 하면 음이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음이 그 발음 조금 갚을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와. 시작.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자, 좀 노래를 안 하고 헤이를 헤이. 감사합니다. 자, 따라와 따라와 시작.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갑니다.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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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자, 아무 걱정하지 말고 시작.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아자가 이 부보다 세 배가 깁니다. 그럼 좀 구분이. 아무, 자, 여기도 암자가 있는 오병. 아가 아니고 뭘 소리가 나죠? 암. 그럼 자동음이 된 소리가 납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시작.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우리 장윤정 노래에 보면 어머나 있죠. 원래는 어머나 어머나인데 어머나의 미음을 땡겨서 엄마나 엄마나 하고 똑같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시작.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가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시작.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자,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쉼표 나오면 도자를 더 작게. 음을 잡으시면 안 돼요. 여기다가 쉼표. 그러면 음이 길어집니다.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시작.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가요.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아이, 마지막.
봄나게 살 거야.
자, 마지막 해보세요. 시작.
봄나게 살 거야.
어찌 보면 제목이니까 제일 중요한 주제. 자, 개자 잡아주고 봄나게 살 거야. 시작.
봄나게 살 거야.
시작.
봄나게 살 거야.
자, 마지막.
봄나게 살 거야.
자, 이 절 같이 갑니다.
봄나게 살 거야.
십오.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괜찮아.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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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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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에이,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